도지코인 디오지 가격이 개당 육백 원을 목전에 두고 있다. 도지코인은 십이일 오후 시 기준 한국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에서 오백구십 원에 거래되고 있다. 이는 이십사 시간 전보다 무려 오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한 것이다. 글로벌 코인 시황 중개 사이트인 코인마켓캡에서도 도지코인은 개당 영 점 사일사사 센트에 거래되고 있다. 빗썸 기준 도지코인의 최고가는 구백사 원으로 여전히 신고가를 넘지 않은 만큼 추가 상승 가능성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도지코인 가격 급등에 따라 해외뿐 아니라 한국에서도 도지코인 거래대금이 급증했다. 빗썸에선 이날 하루에만 일조 육천억 원어치의 도지코인이 거래됐고 업비트에서는 무려 오조 칠천억 원에 달하는 거래대금을 기록했다. 빗썸과 업비트 모두에서 도지코인이 비트코인, 솔라나, 월드코인 등 주요 코인보다 높은 거래량을 보였다. 모든 암호화폐 중 거래대금이 가장 많다. 매수세가 증가하면서 도지코인 시가총액도 급등했다. 이날 코인게코 기준으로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은 육백억 달러 약 팔십사조 원을 넘어섰다. 도지코인이 이 같은 시가총액을 기록한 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후 처음이다. 도지코인은 이천십삼 년 아이비엠 소프트웨어 개발자 빌리 마커스와 어도비 엔지니어 잭슨 팔머가 장난처럼 만든 암호화폐다. 당시 유명 밈인 시바견 이미지를 활용해 탄생한 도지코인은 처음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이후 세계적인 관심을 끌면서 가격과 인지도 모두 상승했다. 저렴한 가격과 재미 요소 덕분에 커뮤니티가 급속히 확산됐고 이를 통해 밈코인으로 인기를 끌게 됐다. 도지코인이 급등한 데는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큰 영향을 끼쳤다. 트럼프 당선인이 재선 출마를 선언한 이후 암호화폐 업계에 우호적인 기조를 이어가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주요 암호화폐 가격이 상승했고 이와 함께 도지코인도 동반 상승하는 추세를 보였다. 도지코인 상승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또 다른 인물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다. 머스크 씨이오는 도지코인을 적극 지지해온 대표적 인물이다. 엑스트위터 소유주인 그는 도지코인 로고를 X 로고로 잠시 교체하는가 하면 직접 테슬라 상품 결제 수단으로 도지코인을 추가하는 등 꾸준한 지지 행보를 보이며 도지코인 상승세에 불을 지폈다. 이 같은 행보는 머스크 씨이오의 광범위한 팬층에게 도지코인에 대한 인기도를 높이고 가격 상승을 이끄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